배추를 죽이지 않고, 김장 배추를 죽이지 않고 잘 키우는 노하우를 우리 개미 아내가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음, 가르쳐 드리겠답니다. 자, 김장 배추하고 무 심을 고랑이랑 비닐 씌우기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여기 이제 내일 저희는 어, 김장 배추 모종 사다 놓은 거 요거 이제 어, 두 고랑 정도 심고, 나머지는 이쪽 그 비닐 안 씌운 데는 이제 김장 때 쓸 무, 어, 씨로 파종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개미아내랑 이제 그 가을 김장 배추랑 무를 심으려고 합니다. 여기 비닐 씌워놓은 좌측에 두 고랑은 이제 배추를 심을 거고, 여기 지금 개미아내가 고랑을 타고 있는 요, 여기에는 이제, 어, 무, 김장, 김장용 무를 심을 겁니다. 여기는 비닐 안 씌울 겁니다. 여기는 이제 미리 개미아내가 이제 씨 뿌리기 전에 고를 저렇게, 음, 타놓고 있습니다. 올해, 오늘이, 어, 팔월 이십구일인데, 어, 평상시보다는 조금 늦게 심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저희가 한 팔월 이십오일, 이십사일쯤 심은 것 같은데, 올해 날씨가 많이 더워가지고 지금 여기 그 강원도, 여기가 양양, 어, 서면 쪽인데, 이쪽에는 지금 좀 이제 그 심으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배추하고, 어, 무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잖아요.
어, 좀 나눠주면 내가 저쪽에서 또 하면은, 아니, 빨리 하지.
이렇게 심을래요? 응. 이렇게 저, 저쪽에, 저쪽에 내가 조금 한 거 있잖아.
바가지 하나.
응?
음, 음, 음.
또 나오면 이거 뽑아갖고 열무김치 해 먹으면 되거든요.
음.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잖아.
음.
아, 이거 우리 이거 이걸 안 하고 와서 이거로 이거, 어, 응. 응?
음.
이렇게 이렇게 그치?
음.
이만큼씩 할 거잖아.
음.
야, 나 이거 왜 우리가 이걸 안 했을까 하고 이거는 딴 거로들은 응.
음.
이렇게 좀 문질러 하면서 해보세요. 구멍 뻥 뚫는 데를 하면은 한참 해야 되니까, 아, 이거를 호미를, 나 호미 어디 갔더라?
돌리지 마. 그냥 구멍만 내.
아유, 살짝 살짝 많이 뚫지도 마요. 그냥 표시만 내요. 고기라 뜸을, 어, 아니 뚫지 마.
어.
뚫으면 안 돼요.
깊이 푹 쑤시지 말라는 거잖아.
어, 구멍만 뚫어주세요.
빗방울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래요?
응.
그러면 너무 좋죠.
노하우를 좀 가르쳐 주세요.
요거
잠깐만, 내가 저거를, 카메라를 잠깐 한번 가차이 좀 대볼게요.
갖고 오세요. 음.
개미 아내가 또 얼마나 좋은 노하우를 이야기해 줄지. 자, 배추를 죽이지 않고, 김장 배추를 죽이지 않고 잘 키우는 노하우를 우리 개미 아내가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음, 가르쳐 드리겠답니다. 자, 자, 오늘 고냉지를 아주 대규모로 재배하는 할머니가 어, 말씀하신 방법이라는데, 이 방법을 가르쳐주면 밥줄이 끊길 거라고 그랬답니다. 이게 얼마나 잘 살으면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한번 노하우를 그대로 한번 오늘 재현해 보겠습니다.
봐보세요. 봐보세요.
자, 설명 좀 해보세요.
전에하고 좀 다르지, 여보?
음, 좀, 어, 틀려, 틀려.
작년하고 심는 방법이? 틀려, 틀려?
확실히 틀려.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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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확실히 틀려? 우선 내가 이렇게, 이렇게, 구멍 이렇게 놨지?
응, 응.
응?
구멍 주변에 흙을, 흙을 좀 많이 넣어.
응. 응, 이렇게 놓고, 응.
쌓아, 먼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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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심기 전에.
그래갖고 이렇게 또 구멍 뚫어놨지?
그 다음에 구멍에다가, 어, 그 다음에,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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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살살살 이렇게 놓고, 이거를 절대 많이 심으면 안 돼요. 응? 그래갖고 이게 이렇게 약하잖아. 요즘 오는 게 하우스에서 바로 나와서. 한 이틀 정도 살아가 집에서 물 주면서 좀 키워야 돼.
응. 그렇지, 어.
어, 그래갖고 그 이건 또 깊이 심으면 안 돼요.
살짝.
살짝 이렇게 잡았죠? 요거 흙을 먼저 갖다 놨잖아.
어, 어, 어,
그러면 요걸 갖다가 이렇게 해갖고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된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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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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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꼭, 꼭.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꼭꼭 눌러주래. 이렇게 납작하게 요걸 꼭 공기 안 들어가게. 응? 그리고 요거 말고 봐. 이렇게 해. 요게 살아, 풀에 죽으면 안 돼요.
아, 오, 또 이것도 또 키포인트네.
응. 어. 그리고 이 주위에다가 그렇죠.
음, 가운데가 여기 싹이 여기 딱 크게 여기 올라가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
그렇죠. 그리고 흙이 이게 이렇게 비닐에 좀 올라가게 하래요.
응, 응.
왜?
아니, 그러니까 이 잎이 비닐에 닿지 않게 밑에다 흙을 깔아주라는 얘기잖아.
어, 그러니까 왜 흙을, 그렇지. 흙을 왜 깔아주냐?
응,
그래야 이 뜨거운 열기에 얘네가 이 열, 뜨거운 게 이게 새까맣잖아, 비닐이.
응.
이 열기에 얘가 타 죽지 않는 거예요.
아, 아,
흙을 깔아주라는 거야. 응. 그리고 공기가 안 들어가게. 그러면 얘네가 타 죽지 않대. 단 여기 안에 흙이 들어가지 않게.
어, 고, 어, 야, 그렇게만 하면 성공할 확률이 죽이지 않고 구십팔 퍼센트?
깊이 심지 말게. 응. 응. 구십구 퍼센트, 어, 구십팔 퍼센트래. 응.
진짜, 진짜인지 한번.
할머니가. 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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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걸 먼저, 흙을 먼저, 구멍을 먼저 똑똑똑 표시해 놓은 다음에 그 주변에 흙을 쌓고 모종을 깊이 갖다 우리는 확 묻었잖아.
어, 펑펑. 응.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어, 요, 이걸 갖다가
그게 아니고 살짝 묻고 주위를 꼭꼭 누르고, 응.
깊이 넣으면 안 되고, 살짝. 그리고 이 주위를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꼭꼭 눌러주래. 어, 꼭꼭 눌러줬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흙으로 옆에 싹, 옆에만 싹 깔아주고,
옆을 싹 하면은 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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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면서. 그러면 얘가 살죠.
어, 그게, 어, 그 다음에 가운데 흙이 안 들어가게 조심하고, 어, 일리가 있어, 일리가 있어.
어, 어. 나도 일리가 있어.
음, 음,
할머니가 고냉지 배추를 이렇게 해갖고 평생을 심으셔갖고 이걸로 밥 먹고 살으셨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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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그러니까 이게 흙이 안 흘러내리려면 이게 좀 평평하게 폈어야 되는데 우리 모르고 그냥 비닐부터 뒤집어 씌우는 바람에, 응.
응. 응. 이거 봐, 이게 너무 연하죠?
연하지, 엄청 연하지.
요즘은 이렇게 하우스에서 길러갖고 바로 갖고 와서 파시거든?
음, 음,
그러면은 이 뿌리 자체도 형성이 잘 안 됐어요.
음, 음,
어, 이거, 이, 그나마 저희는 한 이틀 반, 하루 반, 이틀 정도 돼갖고, 여기 조금 뿌리가 나온 거예요. 이렇게 보세요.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이틀 동안 바람을 갖다 바꿔다가 응달에다가 물을 흠뻑 주면서 적셔 놓고, 저녁에, 아침에 심지 마세요.
음.
저녁에 해 없을 때, 어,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고 살짝 요것만 집어넣고, 이거 끝만, 조금만.
해, 해 넘어지고 난 다음에, 음,
단 하나, 또 하나는 살짝 묻어야 돼. 이건 얘는 깊이 묻으면 죽어요.
어,
이렇게 옆에 이렇게 좀 눌러주세요. 공기 안 들어가게.
음.
그리고 이렇게 흙을 갖다가, 어, 그렇게 충분히 이렇게 해주세요.
그다음에 옆으로,
얘, 얘 꼬댕이만 안 묻으면 돼요.
가, 가운데 흙이 안 들어가게 조심하고, 어, 오케이.
응, 응, 이렇게. 어때요? 뭐가 다르지?
어, 틀리네. 야, 야, 이렇게 해서 이제 쭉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야, 뭔가 틀리네. 여기 딱 올라와 있는 것도 우리가 전에 심은 거하고 좀 틀리네. 얘네가. 음, 심도 시간은 좀 걸리겠네, 그지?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네, 시간은 좀 많이 걸리겠지만, 이렇게 심으면 말라 죽는 거는 최소한 방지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야, 한번 열심히 또 심어 보겠습니다. 아, 이제 다 심어가네.
그럼요. 금방 심죠?
야, 아유, 뭔가가 틀려, 틀려.
응?
뭔가 틀려. 예전하고 틀려.
<laughs>
<laughs> 야, 어? 딱 이게 목까지 딱만 살짝 심고 주변을 눌러주는 게 중요해, 주변을.
어. 눌러주면서 흙을
어, 그래야 바람이 안 들어가잖아.
열도 안 마르게.
안 마른단 말이야. 어,
얘네가 이, 이 뜨거운 비닐에 열이 엄청 세거든.
어, 맞아.
어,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어. 아이고, 야, 정성들이 심었다, 이번엔 진짜.
응, 응.
어?
잠시만.
야, 고랭지 채소 <laughs> 할머니가 가르쳐준 방법으로 아주 비법으로 심었는데, 아, 정말 예사롭지가.
칠십이 개에서 육십구 개 심었어요.
어, 육십구 개.
응, 응.
몇 개나 사나 보자고, 여기서. 아, 올해는 진짜 잘 살 것 같습니다.
둘, 셋. 스물하나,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이쪽은 고랑이 좀 넓어서 어쩔 수 없이 배추를 지그재그로, 예, 두 줄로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두 줄로. 두 줄로. 어.
스물여섯 개밖에 안 돼요.
이게 몇 개지?
스물여섯 개.
아니, 여기 방 서른다섯 개.
서른다섯 개. 어, 열 개 남아요.
좀 남네. 그 남는 거는 살려놨다가 혹시 죽을지 뭐.
어, 아니, 저기, 저기 뭐나 고추고 죽은 고랑 있어요.
어.
할게요. 여기다.
음. 이제 다 심었어요?
네.
아. 아따. 아따, 올해 배추 농사 진짜 잘 되겠다, 진짜.
진짜 잘 될 것 같아, 올해는.
어. 아, 어떻게 이렇게 배추를 이렇게 예쁘게 심었는지.
<laughs>
야, 그냥 가운데 흙 하나 안 들어가게 이렇게, 아, 흙 하나 안 들어가게. 아, 아주 밑에다 다, 밑에다 다 흙 깔아주고. 우와.
남아서 어떻게 해, 이거 해야지 해갖고 나중에 조금 하면 뽑아서 먹더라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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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훌륭합니다, 훌륭해. 아, 올해 진짜 배추 농사 잘 될 것 같네. 오, 오. 아, 드디어 이제 가을 김장배추 드디어 오늘 다 심었습니다. 와, 삼십삼 도의 날씨에 땀을 진짜 한 바가지 흘린 것 같습니다. 아, 개미아내가 저기 남아있는 배추 몇 개를 또 고추밭 사이에다 지금 심고 있습니다. 아, 참 알뜰합니다. 이 중에 얼마나 살라나, 정말. 정말 구십 퍼센트만, 생존율 구십 퍼센트만 돼도 엄청난 겁니다, 진짜. 지금까지 배추 농사 지은 것 중에서 오십 퍼센트를 못 넘겼습니다. 오십 퍼센트. 농사 중에 제일 힘든 게 배추 농사 일 번, 이 번 고추 농, 고추 농사입니다. 그마만큼 힘든 게 배추 농사인데, 올해 진짜 출발이 아주 좋습니다. 출발이 깔끔합니다. 그래서 한번 멋지게 아, 지어가지고 올해 아주 한번 진짜 아름드리 김장배추를 여기서 한번 생산해 보겠습니다. 아우. <clears throat> 개미아내가 여기 아까 심다 남은 거, 상태가 좀 안 좋은 거, 그것도 마저 다 심는다 그럽니다. 그거는 이제 노지에다가 여기, 여기다가 이제 무 씨앗을 뿌려놓은, 뿌려놓은 곳인데, 요 가로 해가지고 한번 노지에서 또 어떻게 자라, 자라는지 비닐 안 씌우고, 어, 요거 한번, 어, 아까우니까 남은 거 요거 네 개를, 어?
되면 먹고. 응. 여보, 없어, 없어, 없어.
그것도 심, 심어 그냥.
이건 없어. 아하, 안 돼, 안 돼.
아, 죽더라도 심어놔.
응.
응. 응. 오케이.
<laughs>
이렇게 해서 요거까지 해서 총 백다섯 개입니다. 백다섯 포기. 노지에 심은 것까지 해가지고 총 백다섯 포기.
이렇게 두 개 심은 거는요, 보세요.
음,
이렇게 두 개 심은 거는 하나가 아까 뿌리가 거의 없어서 다시 옆에 심은 거예요.
음, 음, 음.
어, 저쪽에 네, 두 개, 세 개는 이렇게 하나, 어, 하나, 둘 중에 하나 잘 된 건 냅두고 잘 안 된 거 뽑아버리고.
어차피 저건 이제 뽑아낼 거잖아. 둘 중에 하나는 뽑아낼 거.
응.
어쨌든, 어, 어쨌든 뽑아내더라도 지금까지 심은 거는 총 백다섯 포기 심은 거야.
죽을 거 생각하고. 무조건, 어, 어.
어, 어.
나쁜 거든 좋은 거든.
근데 우리가 뭐 뽑아낼 거, 뭐 죽을 거 생각하면 백 포기 심었다고 보면 되겠다.
네, 맞아요.
어, 그 백 포기 가지고, 백 포기 가지고 올해 농사를 한번 어떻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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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까 저런 거, 어, 백포기, 딱 백포기 심었어.
어, 딱 백 포기, 어. 딱 김, 배추는 딱 백 포기. 그걸로 올해 한번, 야, 어떻습니까?
이야, 아, 올해 잘 될 것 같아.
배추 심은 소감이.
어, 너무 정성 들였는데.
음. <clears throat>
<laughs> 잘 되겠지. <laughs> 어, 기대돼요.
기대가 됩니까?
어, 비 좀 왔으면, 비가 좀 와줬으면 좋겠다.
어, 오케이. 알았어. 수고했어요.
네.
야, 올해 아주 진짜 가을 김장배추 기대됩니다. 기대돼. 아, 백 포기. 이거 한 포기도 죽이지 않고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하하. 와, 백 포기 심었어요. 백 포기. 오.
오, 흐뭇합니다. 이제 이거 이제 잘 관리해 가지고 가을 김장 때까지 한번 멋지게 키워보겠습니다.